와, 지금 이 땅 가격이 평당 만 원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길이 있네요. 도로를 포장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씨촌입니다. 오늘은요, 땅을 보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평창 봉평면, 제가 사는 곳에서 진짜 멀지 않은 곳입니다. 그런데 저희 동네에 이런 땅이 있는 거예요. 딱 봐도 전원주택을 짓기 위해서 분필을 해놨죠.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많이 유치돼서 평당 만 원도 안 합니다. 만 원보다 더 싸요. 그런데 여기 도로가 있다니까요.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앞집 강아지가 아주 열심히 짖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경매 물건에 포함된 도로의 시작인데, 저는 여기 와서 진짜 깜짝 놀란 게 도로만 있는 게 아니고 도로가 포장이 되어 있어요. 제 생각에는 여기에다가 도로를 닦고 도로를 포장했다는 것은 분명히 원래는 집을 지을 계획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땅을 만들어서 팔아먹으려고 했다던가 뭐 그런 둘 중에 하나겠죠. 조금 올라왔는데 여기 무이리 일대가 아주 훤하게 잘 내려다 보이네요. 지도에서 보시면은 이 도로가 남쪽으로 뻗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양지 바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양쪽으로 나무가 많아서 눈이 녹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딱딱하게 눌러붙은 눈을 밟는 소리가 참 좋은데요. 현재 누가 이 길을 관리하는 것 같진 않고요. 나무들을 보니까 그냥 지멋대로 번식하고 또 지멋대로 쓰러져 죽은 나무들이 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금방 보셨겠지만 바닥에는 오수관이 보이고 옆에 전봇대도 있었죠. 기본적으로 어떤 준비가 되어 있는 땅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상당히 올라와 있잖아요. 사실 이 도로공사를 할 때 돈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여기 보니까 건물이 하나 있는데 지도에서 대략 이 정도 위치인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은 어떤 용도로 만들어진 걸까요? 건물이 오래되고 현재 상태는 뭐 지붕도 찌그러지고 망가지고 장난이 아니었는데 건축물 대장도 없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여기 도로공사할 때 현장 사무소나 창고로 썼던 가설 건축물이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 이 나무 좀 다시 보세요. 나무들이 씨를 떨어뜨려서 번식하는 거 아시죠? 물론 평생 도시에 사신 분들은 나무들이 씨 떨어뜨려서 번식하는 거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나무는 지금 콘크리트 위에다가 뿌리를 내린 거예요. 와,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이제 이 지점쯤에 도착을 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땅을 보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약간 경사고요. 이 안쪽 땅은 개발을 전혀 안 해놨습니다. 그냥 맨 땅이에요. 과연 이 땅을 사면은 어디다가 어떤 용도로 써먹을 수 있을까요? 현재 이 경매 물건의 소유자는 이천팔 년도에 이 땅을 매매로 구입을 했습니다. 땅을 산 지 십칠 년이 넘었는데 이 땅을 전혀 활용을 못한 거죠. 땅 주인이 사는 곳은 수도권이에요. 시골에 땅을 사놓고 그냥 방치를 하게 된 건데 현재 경매에서 십분의 일 토막이 나서 평당 만 원이 안 하니까 이게 구백삼십팔 평인데 현재 감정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로 팔백오십구만 원 정도 하니까 평당 만 원이 안 되죠. 진짜 가격만 보면 예술이죠. 결국에는 이 땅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 상상력과 그 상상을 실행하는 실행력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용도지역이 생산관리지역 아니고 보존관리지역 아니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보존산지 아닌 준보존산지죠. 활용을 하려면은 분명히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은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혼자 텐트 하나 들고 와서 산속에서 캠핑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자기 땅에서 캠핑할 수 있잖아요. 뭐 그런 용도로 활용할 수도 있겠죠. 씨촌아, 이거 혹시 맹지 아니냐? 아, 이거 맹지 아닙니다. 자, 같이 확인해 볼게요. 미쓰고 부동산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촌 구독자님들은 미쓰고 부동산 칠 일 이용권 누구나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설명란을 참고하시고요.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경매물건 토지이고 초록색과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국공유지입니다. 우리는 최초에 이쪽으로 들어갔죠. 자, 여기가 국공유지에 딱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안 가봤지만 동쪽으로도 국공유지가 접해 있고요. 또 여기 서쪽으로도 국공유지가 접해 있긴 한데 여기는 이제 수도용지네요. 수도용지. 아마도 여기 이제 물 푸는 시설이 있는 것 같고요. 아무튼 맹지는 아니다. 자, 확인이 가능하고 지금 여기 위치를 좀 보겠습니다. 경매물건 토지가 여기에 있고 여기가 무일이에요. 무일이. 여기가 원길리, 제가 사는 원길리고 여기가 이제 창동리 시내, 봉평 시내가 매우 가깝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매 물건을 좀 꼼꼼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확인하시고요. 원래 이게 감정가가 칠천삼백만 원이었는데 현재 팔십팔 퍼센트, 거의 뭐 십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현재 최저가는 팔백오십구만 원 정도로 지금 평당 만 원이 안 된다 그랬죠. 자, 토지의 지목은 모두 임야입니다. 농지가 아니죠. 농취증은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토지가 지분 매각이에요. 전부가 아니고 지분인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전부는 이제 천육백 평 정도 되는데 현재 지분이 구백삼십팔 평, 절반 이상이 되죠. 자, 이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지가 여러 개가 있는데 현재 경매에 이 필지가 모두 나온 것도 있고 지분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자, 잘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도로처럼 보이는 길이 있잖아요. 국공유지에 붙어있는 도로처럼 보이는 길은 현재 이 경매 사건의 채무자의 단독 소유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백 퍼센트, 이 도로는 백 퍼센트 매각에 포함된 거예요.
만약에 낙찰을 받으면 낙찰받는 사람이 이 길도 단독으로 소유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분으로 나온 땅들이 있다는 거죠. 지금 요렇게 크게 덩어리진 땅들이 있잖아요. 요 세 개의 필지는 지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토지 대장을 살펴보니까 이렇게 세 명이서 공유자인데 현재 경매에 나온 거는 요겁니다. 경매 사건의 채무자는 여기 남양주에 사는 사람이에요. 자, 여기 보면은 대략 다 삼분의 일 정도 됩니다. 정확하게 보면은 경매 사건의 채무자의 지분이 가장 적긴 한데 뭐 삼분의 일 정도씩 돼요. 그러니까 이 경매 물건을 낙찰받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이 도로 전부, 이 도로 전부 소유하게 되고요. 요 별로 표시한 이 땅에 대해서는 요 천오백사십일 분의 사백사십 지분만 소유권을 이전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공유자 두 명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도 그렇지만 요 나머지 공유자 두 분은 요 안쪽에 있는 땅의 지분을 소유한 분이죠. 이 사람들은 도로가 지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 분은 사실은 맹지인 땅의 공유 지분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 지금도 그렇고 누군가 이 경매 물건을 낙찰받는데도 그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낙찰자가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죠. 야, 그런데 씨촌아, 여기 공유자 두 명 있으니까 공유자 우선 매수권 있는 거 아니냐? 아, 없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면은 우선 매수권 없더라고 아, 여기 판례 번호까지 적어놨어요. 어떤 상황이냐면은 현재 경매 물건과 동일한 상황인데 지금 이 도로는 전부고, 즉, 즉 일부 부동산은 전부 매각에 나왔고 여기 요런 별표 친 땅은 이 일부 부동산은 지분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일부는 전부고 일부는 지분인 경우에는 원래 판례에 따르면은 우선 매수권이 없습니다. 공유자 우선 매수권. 그래서 경매의 매각물건 명세서에 이렇게 적어놨어요. 우선 매수권 없다고. 우리가 현장에서도 살펴봤지만 당연히 조사된 임차 내역 없습니다. 누가 점유하고 있습니까? 현재 자연이 점유하고 있죠. 임차인 권리 문제 당연히 없고요. 등기상의 권리를 보더라도 현재 강제 경매만 있습니다. 요거는 당연히 경매 과정을 통해서 말소가 되고 낙찰자에게 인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등기상의 권리도 낙찰자에게 부담이 되는 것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사실은 제가 며칠 전에 씨촌 유튜브 채널에다가 살포시 후원 계좌를 하나 올려놨습니다. 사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도 많고 갈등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저께 어떤 분이 이걸 보셨는지 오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별풍선 받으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의 후원으로 먹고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씨촌 유튜브 채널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것 자체가 사실 저에 대한 엄청난 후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후원 계좌를 공개한 이유는 솔직히 말해서 좀 빠듯해져서 그랬습니다. 다른 이유가 있겠습니까? 사실 유튜브는 여러분께서 계속 사랑을 저한테 보내주시고 계시고요. 제가 다른 일도 하는데 아, 요즘에 참 경기가 어렵네요. 요즘에 경기가 어려운 것도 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몇 달 동안 한눈을 좀 팔았습니다. 제가 어디다가 한눈을 팔았는지 말씀드릴게요. 사실 제가 요즘에 인생을 걸고 공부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적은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공부를 하겠다는 결심을 하는 게 쉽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골에서 살아가는 게 결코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죽기 살기로 미래를 준비해야겠다, 그런 판단을 하고 아내와 상의를 하고 공부를 시작한 지 꽤 됐어요. 벌써 한 육, 칠 개월이 한참 넘은 것 같습니다. 이게 상당히 긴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저는 빨리 해치우고 싶죠. 그런데 제가 막상 공부를 해보니까 공부가 어렵다기보다는 가장으로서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면서 같이 공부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공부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제가 좀 빠듯해지니까 생각나는 게 여러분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소심하게 여기 채널에다가 후원 계좌를 올려놨는데 이렇게 한 줄기 빛이 들어오더라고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무슨 공부를 하는지는 좀 창피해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제가 나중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시험에 합격하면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은혜 제가 모두 갚도록 하겠습니다. 씨촌아, 너 지금 앵벌이 하냐? 좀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제가 공부로 바쁘긴 하지만 유튜브 영상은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열심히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은 여기 평당 만원 미만의 이 땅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씨촌 어게인!